매운맛이잖아. 그래서 그런 거야? 아니면 매운맛 맛있어? 아빠, 언니, 응, 응, 언니.
구름. 하늘, 하늘 어딨어, 세윤이? 하늘. 구름은? 구름. 세윤이는 어딨어? 세윤이. <laughs> 엄마 어딨어? 엄마. 세윤아, 하트 해줘, 하트. 하트 해줘, 하트.
언니.
한미 어딨어, 한미? 한미 오늘 안 오신대. 엄마 오늘 쉬는 날이라서 한미 안 오셔, 오늘.
아빠.
아빠는 일하러 갔지?
어.
할아버지는, 할아버지도 일하고 계시지? 이모? 그치? 응.
어. 응. 찾아. 어. 찾아. 어. 응. 어. 어.
한 번 갈 거야?